어, 키네마스터에서 자막이 위로 올라가는 것과 어, 앞으로 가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아, 먼저 자막이 첫 자가 보이도록 맨 밑으로 내린 다음 왼쪽 세 번째 키를 클릭합니다. 자막을 다시 위로 올린 다음 밑에 빨간 점을 확인하면 끝이 납니다. 어, 다음은 앞으로 가는 글씨입니다. 자막을 뒤로 한 다음 아까와 마찬가지로 어, 왼쪽에 세 번째 키 에, 클릭한 뒤에 글씨 전체를 앞으로 맨 앞으로 민 다음 밑에 빨간 점을 확인하게 되면은 끝이 납니다. 아, 다음은 앞으로 가는 화면입니다. 아, 글씨와 마찬가지로 아, 왼쪽 세 번째 있는 키를 이용하는 것입니다. 맨 뒤로 화면 난 뒤에 다시 앞으로 갖다 놓으면은 밑에 빨간 점이 생기게 됩니다. 확인한 후에 처음 제자리로 놓으면은 끝이 납니다.